안녕하세요. 사주와 타로를 함께 보는 미래입니다. 오늘부터 띠별 매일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. 먼저 좋아요와 구독
91년생 양띠 5월 첫째 주 운세입니다. 91년생 양띠 같은 경우에 월요일부터 생각 없이 내가 말을 함부로 한다 하면은 그 여파가 나한테로 돌아올 것이니 조심하시는 게 좋고, 화요일 같은 경우에도 인간관계적으로 봤을 때 내가 적정한 선을 지키지 못한다고 하면은 모든 게 화살이 나한테로 돌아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도 내가 어디 가려고 약속은 했지만 그 약속이 잘 이루어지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감정적으로 보나 아니면은 이렇게 여자분들한테 조금 여자들끼리 이렇게 좀 안 좋은 말이 오갈 수도 있다라고 돼 있고, 아니면 돈을 잃어버린다든지 손재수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애정적으로 봤을 때 좀 심하게 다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는 게 좋고, 토요일은 내가 만약에 기다리던 소식이 있었다고 하면은 안 된다라는 소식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. 그로 인해 가지고 그 화풀이를 다른 사람한테는 하지 마십시오. 일요일 같은 경우에도 내가 일적으로 봤을 때 내 딴에는 열심히 준비했지만 그 준비한 게 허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양띠 같은 경우에는 조심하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79년생
특히 말조심. 양띠 5월 첫째 주 운세입니다. 79년생 양띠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내가 준비해온 자료가 있다면 시작을 함에 있어 가지고 잘 된다라고 보입니다. 그리고 월요일 같은 경우에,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그로 인해서 내가 조금 더 성과를 낼 수도 있긴 하지만 너무 내 마음같이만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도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뭔가가 확실한 도장을 찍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좋은 결과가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법적인 문제가 있다고 하면 이날 뭔가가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나한테는 좋은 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조금 정리하는 날이고, 이런 날 같은 경우에는 내가 몸이 조금 아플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거는 건강관리는 조금 하실 필요가 있고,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마음도 몸도 모든 게 좀 개운하다라고 돼 있고, 토요일 같은 경우에도 새로운 기분, 새로운 마음으로 할 수 있는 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일요일은 나한테 스트레스 주는 사람이 한두 명은 있을 거는 같습니다만은 거기에 너무 치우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79년생 양띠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나쁜 한 주라고는 할 수가 없겠습니다.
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세요.